안녕하세요. 오늘은 삿포로의 한국 첫 팝업 스토어인 삿포로 더 퍼스트바에 다녀왔어요. 홍대 입구역과 합정역 사이에 위치하고 칠월 이십삼일까지 한다고 해요. 이번 팝업에서는 총 두 잔의 맥주를 마실 수 있는데 같은 맥주를 따르는 방식에 따라 두 종류로 나눠서 제공해요. 맥주를 더 완벽하게 제공하기 위해 삿포로 본사에서 파견된 마스터들에게 교육을 받았다고 해요. 맥주가 가장 맛있는 온도인 삼에서 오 도를 유지하기 위해 잔도 즉시 세척 및 칠링해주고 삿포로 별에 맞춘 맥주와 거품의 비율, 그리고 거품을 밀어내면서 따르는 방식 등 마스터의 섬세한 손놀림으로 완성되는 맥주예요. 첫 번째 맥주는 퍼스트 스타예요. 이 맥주는 전통적인 한 번 따르기 방식을 통해 따라줘요. 거품이 완전 쫀쫀한 스타일이 아니라 더 청량한 느낌이 들고 맛은 더 터프한 느낌이에요. 섬세한 맛이 부족한 느낌인데 더운 날 도착하자마자 한 입 마시기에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맥주는 퍼펙트 밸런스예요. 위에 쫀쫀한 거품이 얹어져 나오는데 말 그대로 완벽한 균형이에요. 부드럽고 쫀쫀한 거품과 청량감 있는 맥주가 입에 같이 들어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정성스럽게 핸들링한 맥주를 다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